안녕하십니까. 직장인 장기 주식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직투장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제가 왜 한글과 컴퓨터를 매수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. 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평단가 이만 사천육백사십구 원에 한글과 컴퓨터를 백만 원치를 매수를 했습니다. 일단 현재 칠월 달인데 제가 이렇게 뒤늦게라도 영상을 찍는, 찍는 이유가 음, 이렇게 좀 영상을 찍으면 저도 좀 공부가 되기 때문에 좀 한글과 컴퓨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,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저는 그 매월 이제 종목을 매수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이제 시간이 되면 네이버 금융에서 올라오는 종목 리포트를 종종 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날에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레포트가 올라왔고, 그 레포트를 보면서 좀 어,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관심 종목에 넣어놨었, 넣어놨었습니다. 음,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월달 월급으로 매수하려고 했, 했었는데, 예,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면서 어, 약간 제가 산 자리가 고점인 것 같기도 하지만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해서 일단 매수를 했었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한 육천, 육천백억이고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입니다. 뭐 펄은 나쁘지 않습니다. 한 십육 배 수준이고 피비알도 두 배 수준입니다. 지금 뭐 십 년짜리 차트를 보면 이렇게 한 최고가가 한 이만 팔천 원대 이때까지였고, 그 안에서 이제 놀다가 지금 그 최고가를 뚫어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최대 주주는 음, 한컴위드와 관련된 특수관계인이 약 삼십일 점 팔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. 이 한컴위드는 상장한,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입니다. 지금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어, 많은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지주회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주요 계열사를 보시면 한컴 라이프케어가 있습니다. 매출액도 좀 상당하고, 이 한컴 라이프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스크 판매하는 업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컴 엠디에스, 이것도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한컴 인텔리전스가 좀 매출액이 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
어, 한글과 컴퓨터의 총 매출 구조를 보시면 연결 기준입니다. 연결 기준 매출액을 보시면 이 소프트웨어에서 발생하는 매출액이 어, 전체 매출액에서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한컴 라이프케어에서 발생하는 매출액이 한 사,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그 저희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가 많이 팔리다 보니까 그 한컴 라이프케어의 매출액이 전기 대비해서 거의 두 배 수준으로 증가를 하면서 매출액이 좀 증가를 했는데, 아마 이 부분은 코로나가 종식이 되게 되면 아마 이제 이천십구 년 정도의 매출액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매출액을 보시면 이렇게 꾸준하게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는데, 어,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로나로 인해서 한컴 라이프케어의 영업이익이 급등하고 매출액이 급등하면서 이렇게 급성장을 이루어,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러한 상승세가 지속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부채 비율이 되게 낮고, 제가 생각, 이 재무정보에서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한글과 컴퓨터의 장점은 무엇이냐면, 이 한글과컴퓨터 같은 경우는 별도 기준으로 봤을 때, 그러니까 뭐 계열사들 다 제외하고 한글과컴퓨터 자체 회사의 재무제표만 제가 한번 봤을 때 영업이익이 한 구십억 정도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글과컴퓨터 어떤 소프트웨어 판매를 통해서 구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분기에 발생한다. 그러면 연으로 따졌을 때 최소한 이백억에서 삼백억 사이, 그 정도의 현금 흐름이 연마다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, 아, 이거, 이 돈을 가지고 계속해서 신사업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지금 뭐 공공기관 같은 경우, 국가기관 같은 경우에는 한글과 컴퓨터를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뭐 한글과 컴퓨터가 대체되지 않는 이상 뭐 독점적으로 이 한글과컴퓨터 소프트웨어는 계속해서 사용될 것이고, 그렇다라는 의미는 그 튼튼한 본업에서 현금 흐름이 이제 발생이 되고, 그 현금 흐름을 가지고 새로운 사업 분야로 계속해서 진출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.
그리고 이제 이게 한글과 컴퓨터도 소프트웨어 기업이다 보니까 이 사업의 확장성이 되게 큽니다. 그래서 뭐 최근에도 아마존 기반 한컴웍스를 출시해서 뭐 클라우드 기업을 전환한다, 뭐 이런 것이 있는데, 뭐 컨텐츠 사업들이라든지 뭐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 보면 하나의 제품만 잘 되다 보면 이게 글로벌적으로 기업을 확장시킬 수 있는, 매출을 급성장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네, 리스크는 사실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워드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뭐 엑셀하고 연동이 다 되다 보니까 이 워드를 많이 사용하는데, 워드 쓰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회계팀에서 일하다 보니까 이제 뭐 국세청에 뭐 신고할 일이 있으면 한글과 컴퓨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. 워드 쓰다가 한글과 컴퓨터 쓰게 되면 사실 불편합니다. 어, 그럼에도 한글 컴퓨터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 공공기관에서 쓰니까 어쩔 수 없이 쓰는데, 혹시라도 이제 공공기관에서도 워드를 쓰게 된다 라고 하게 되면, 예, 한글 컴퓨터가 대체가 되면 캐시카우가 소멸되기 때문에 큰 리스크라고 보여집니다. 아마 이렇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매도할 것 같습니다. 이제 매수를 결심한 이유는 어, 그 레포트를 보고 되게 관심 있었던 종목인데, 이 슈퍼개미 김정환 님도 장기 투자로 이제 추천을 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뭐 이제 밑져야 본전이죠. 저 같은 경우에 백만 원 이제 투자하고 장기적으로 보는, 보는데 안 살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짧지만 한두 시간 정도 이제 공부를 해봤는데, 음, 사실은 뭔가 아직은 뭔가 딱 한글 컴퓨터에 대한 큰 매력은 못 느낍니다. 왜냐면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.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해놓고 보면 올라오는 뉴스라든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글과 컴퓨터를 공부할 수 있게 되니까 뭐 앞으로 삼, 사 년 뒤에는 좀 한글 컴퓨터에 대한 뭐 숨겨진 매력을 좀 볼 수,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